매일 똑같은 화장, 평범한 스타일에 지겨웠던 분들, 자, 저 박나래처럼 여러분도 격하고 화려하고 내일이 없는 것처럼 <laughs> 변신할 그런 시즌입니다. 이 연말 불타는 밤을 보내야죠. 하얗게 재가 돼봅시다, 여러분들.
파이어. <laughs> 제가 대보지.
하얗게.
<laughs> 네, 맞아요. 지금이야말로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거, 못 해본 것들 파티를 핑계 삼아서 마음껏 해야 합니다. 제가 돼야죠. <laughs>
네, 그래서 서치원인 저 미주가 JTBC 포 공식 에스엔에스와 C 매거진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미주가. 음.
네, 그럼 제가 또 한번 읽어볼게요. 화사 씨가 박나래 씨 변신시켰던 것처럼 저도 킴카사디안 같은 섹시한 여자요.
희연.
아.
연말이니만큼 좀 벗어 제끼고 한도 지나고 과하게 섹시하게 저도 여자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그런 룩이요.
그렇지. 어. 어.
선미의 사이렌 돋는 폭풍 글리터와 반짝이는 아이템으로 인간 미러 볼이 되고 싶습니다. 평소에는 못하는 메이크업, 쉐딩 빡! 하이라이터 빡! contouring 제대로 하고 눈도 cut crease 메이크업으로 펄도 잔뜩 올리고요. 언제나 로망인 메이크업이에요.
음.
나래바에 어울릴 것 같은 반짝반짝한 glitter eye 메이크업 플러스 큼지막한 귀걸이 플러스 융드레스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음흠.
아,
그냥 언니.
어.
나네. <laughs> 어, 정말.
융드레스 가지고 안 돼요.
야, 역시.
<laughs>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우린 누구나 요부처럼 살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근데 그 욕망을 풀고 사느냐, 안 풀고 사느냐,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 있는 전 풀고 삽니다.
아,
아.
이런 과감한 여러분께 응원합니다.
<laughs> 응원합니다.
아, 응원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영, 용기는 있는데 변신템이 없어서 슬퍼하는 분이 계세요.
어.
뭔가 진이 눈빛도 지금 약간 촉촉해진 것 같은데?
빙의하고 있어요.
어, 어, 그래요?
<laughs> 울 것 같아. <laughs> 시작해볼까요?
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을 보낸 지 벌써 스물아홉 해. 그렇습니다. 저는 내년이면 서른이 됩니다.
아, 친구!
어, 서른이 별거 없어.
이십 대의 마지막을 누구보다 화려하게 보내고 싶은 그런 욕망으로 난생 처음 뭐에 홀린 듯 화려한 레드 원피스 구입하게 됐습니다. 고민 없이 산 이 옷 하나면 이십 대의 마지막을 활활 부-, 불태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 생각을 했는데 화장대를 열어보니까 온통 브라운 계열의 섀도우와 투명에 가까운 립 제품. 저에겐 그저 쌩얼을 겨우 커버하고 생기를 부여할 수 있는 정도의 화려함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생활 메이크업밖에 없더라고요.
음.
아,
아, 아니 큰맘 먹고 준비한 레드 원피스에 어울리는 그런 화려한 메이크업, 제 화장대에 뭘 채워넣어야 되는 걸까요?
아, 진짜 나 이분이랑 같이 쇼핑 가고 싶다. 내가 찔러줄 수 있는데.
아.
어.
진짜 내 화장대에 있는 펄 메이크업 다 이분 드리고 싶다.